안녕하세요. 중랑구 소식의 이모저모를 파헤치고 전하는 신내동 통신원 정재우입니다. 몇 년 전부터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요. 바로 간판 개선 사업입니다. 우리 구에서도 지금 진행이 한창 중인데요. 과연 이 사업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, 우리 세금이 잘 쓰여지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심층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간판 개선 사업이란 도시 미관을 저해하고 있는 무분별한 불법 간판을 정비하고 업소의 특징을 살린 개성 있는 디자인의 적법한 간판 교체 및 설치로 도시 미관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.
간판 개선 사업 하고 나서 길이 싹 정비되니까 길도 깨끗해지고 동네도 환해지고 또 아이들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그때는 대부분이 불법 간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는 많이 위험했는데 이렇게 정비하면서 다 철거하고 또 안전에도 신경 써가지고 이제 안전하게 갑니다. 그리고 전기요금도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드는데 보니까 LED도 하다 보니까 이제 비용도 한 달에 뭐 10,000원도 안 든 것 같아요. 전기 요금 같은 거.
저녁에 간판불이 들어왔을 때 너무 예쁘고 그래서 손님도 많아진 것 같고 긍정적인 면이 참 많습니다.
작은 변화가 전체 모습을 달라 보이게 하듯이 중랑의 간판의 변화가 중랑구의 이미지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킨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중랑구의 변화된 모습 우동통 통신원이 함께하겠습니다.